네, 이번 시간에는 또 미술치료에 대한 역사, 그리고 미술심리상담사의 역할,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배우시는 분들이 이제 앞으로 그 미술치료 현장에서 어떤 역할을 가져야 할지 이런 부분들을 또 이야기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 시간에는 그 미술치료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깊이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그 상담사의 역할, 또 미술치료의 역사, 심리치료의 역사 이런 것들을 조금 어려운 얘기가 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론적인 그 부분이라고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뭐 완전히 외우고 달달 외우고 뭔가 막 이거를 내가 잘 기억하고 있고 이렇다기보다 정말 이해한다라는 생각으로 쭉 보시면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건 어떻게 미술치료가 발생을 했는지, 어디에서부터 생겨났는지를 알려고 한다면 이제 심리치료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천천히 잘 들어보시면서 외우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굳이 외우진 않으셔도 돼요. 근데 여러 번 보면서 그냥 익숙해지게 좀 들어보시면 아마 흐름을 좀 파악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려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보고 가죠. 혹시 아시는 분들 많으실 수 있는데 이 책 많이들 아시기도 하실 거예요. 되게 유명한 책이기도 해서 모르실 수도 있고요. 저도 사실은 뭐 최근에 접하게 된 책이었는데 되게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곱 마리 눈먼 생쥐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되게 재미있는 게 마지막에 이렇게 교훈, 이 책에서 주는 교훈 아예 이렇게 딱 해서 그 교훈 부분이 나오는 게 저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네, 아시는 분은 아마 <laughs> 아실 텐데 그 부분도 이따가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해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드린다면 7마리 생쥐가 살고 있었는데 이 생쥐들이 어느 날 그 연못가에서 너무 이상한 생명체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이제 후다닥 다들 와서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궁금한 거죠. 그게 뭔지. 그래서 7마리다 보니까 월요일부터 가서 이제 관찰을 하고 돌아오기로 했어요. 한 마리씩 가서 돌아와라. 네가 좀 보고 돌아와라. 이 생쥐들이 색깔별로 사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월요일은 빨간 생쥐 뭐 이렇게 해서 각자 그 요일을 정해서 이제 그 관찰을 하기로 했죠. 그 이상한 생물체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월요일날 한 생쥐가 갔다 오고 화요일날 생쥐가 갔다 오고 이렇게 차례차례 갔다 왔는데 이제 무슨 상황이 벌어졌냐. 첫 번째 생쥐는 그거의 정체가 기둥이다. 이것은 그냥 기둥일 뿐이다. 두 번째 생쥐는 뱀이라고 했고 또 세 번째는 낭떠러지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다양하게 또 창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부채, 뭐 밧줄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렇게 6마리가 갔다 왔는데 6마리 모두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냐면 다 자기 말이 맞다. 나는 정말로 그렇게 봤다 하면서 이제 싸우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제 마지막 7마리, 일곱 번째 생쥐가 아마 하얀색이었던 것 같아요. 그 생쥐가 이번엔 내가 갔다 오겠다 라고 하더니 이 생쥐는 어떻게 했냐면 찬찬히 둘러본 거예요. 앞에서부터 올라가도 보고 밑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이 생물체가 뭔지를 천천히 둘러봤어요. 그랬더니 첫 번째 생쥐부터 여섯 번째 생쥐가 한 마리 모두 맞는 거죠. 그래서 돌아와서 그들에게 얘기했어요. 네가 했던 이야기들이, 너희들이 했던 얘기가 다 맞다. 기둥이기도 하고 뭐 창이기도 하고 밧줄이기도 했다. 그래서 6마리가 했던 그 이야기들이 다 맞았는데 결론은 잘 모르겠다. 그렇지만 너희들이 한 이야기들은 다 맞았다. 그래서 다 같이 가서 그 이야기들이 다 맞네 뭐 이렇게 확인하면서 이야기가 뭔가 다른 결론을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야기는 끝이 났는데 마지막 페이지에 이 책에서 주는 교훈이라고 딱 나와 있는 거예요. 저는 그걸 보면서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대부분 책들이 그냥 이야기를 끝내고 그 이야기에서 느껴지는 게 뭔지, 뭐 교훈이 뭔지 한번 떠올려보자 뭐 이런 식으로 그 책을 읽은 사람들끼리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책은 참 재밌기도 하고 친절하게도 교훈이라는 페이지를 하나 넣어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교훈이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 나와 있듯이 부분만 알고서 아는 척을 할 수는 있지만 참된 지혜는 전체를 보는 데서 나온다 라는 교훈이 마지막 장에 있으면서 이제 이 이야기가 끝나는 그런 책의 내용이에요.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정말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책 자체가 뭔가 되게 미술치료 혹은 심리치료와 되게 연결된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뭐냐면 어떤 경우에 이 심리치료, 사실은 마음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하는 사람을 만나는 일이잖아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한번 상처가 나면, 우리 몸에도 상처가 나면 이제 그게 뭐 빨리 나을 수도 있지만 오래 걸리기도 하고 흉터가 남기도 하는데, 마음의 상처는 사실 더 낫기도 힘들고 잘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치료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보면 마음을 다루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6마리의 생쥐들처럼 자기가 본 것이 다 맞다라고 결론을 내버리는 상황이 와서 오류를 범한다거나 혹은 뭐 라벨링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사실은 간혹 일어나는 것이 많죠. <laughs> 현장에서 솔직히 안 일어난다고 이야기하기가 참 어려울 만큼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 상담을 받는 내담자에게도 상처지만 그런 그 치료 장면을 이끌어간 치료사 입장에서도 그것은 굉장히 뭔가 씻을 수 없는 상처 혹은 오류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전체를 보는 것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이 이야기를 좀 읽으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보면서 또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 미술치료랑 연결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하지 않는 것이 나을 뻔한 어떤 미술치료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 6마리 쥐들의 어떤 행동과 좀 연결해서 생각해 보시면 약간 이해가 더 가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그림 검사 기법을 활용해서 내담자의 심리를 하나하나 분석하는 것. 물론 이런 과정이 필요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거는 꼭 필요할 때 혹은 많이 이제 연습을 하시고 많은 경험이 쌓였을 때 어떤 그 진단적 목적의 그림 검사들이 분명히 있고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건 맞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인데, 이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미술치료 초기, 그러니까 미술치료사를 꿈꾸는, 미술심리상담사를 꿈꾸는 사람들의 초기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오류들이기도 해요. 조금 배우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막 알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아, 이건 이거야. 이렇게 검사를 해봤더니 저 사람은 이래서 뭐 나빠, 뭐 이래서 안 좋아. 그리고 책들도 또 요즘에는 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책에서 나와 있는 어떤 기준들, 진단 기준들, 그것이 틀린 것은 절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것은 통계거든요. 통계에 따른 어떤 전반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그것이 상황에 따라서 그 내담자들이 어떻게 그 작업을 했는지, 그림을 그렸는지 그 과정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 미술치료의 영역인데, 그 과정들이 무시되면서 결과로만 이야기가 되면 그것들이 뭔가 되게 단정짓는 오류를 범하게 되는 부분들이 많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그린 걸 보니까 그렇구나. 한동안 많이 나왔던 이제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런 이야기들 많이 나왔어요. 아동의 나무 그림 중에 뭐 그 나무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구멍, 나무 구멍이 있으면 그 구멍의 수에 따라서 이제 그 아동이 경험한 트라우마의 수다.
그리고 나뭇가지를 그렸을 때 막 이렇게 밑으로 많이 처진 나뭇가지를 많이 그리면 이 아동은 자존감이 매우 낮은 아동이다. 사실 그런 기준 자체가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많이 맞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것은 통계고 우리가 과정에서 필요할 때 사용하는 부분이지 그것이 단정짓는 어떤 역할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역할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의 미술치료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 주셨으면 하는 생각에 이야기를 하게 됐고요. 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그림에 나타나는 표현을 내담자의 부정적 행동이나 사고를, 그러니까 그런 표현들로 이제 아 그렇다, 비슷한 이야기긴 해요. 그래서 진단명을 자꾸 부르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우울증이야. 아, 이렇게 이렇게 부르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분명 강박장애가 있어. 본인이 어떤 차트를 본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본인의 진단명을 이야기한 것도 아닌데 어떤 그림의 결과적인 부분을 보고 혹은 그 사람의 어떠한 한 번의 행동, 한두 번의 행동을 관찰한 것으로 뭔가 진단명을 내려버리고 그렇게 딱 치부해서 계속 그 방향으로, 그러니까 목적 자체도 그게 자칫 잘못하면 미술치료의 목적 자체를 그렇게 목표 자체를 처음 보는 첫인상으로 잡아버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본인이 생각하는 진단명으로. 그건 굉장히 큰 오류를 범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 차라리 안 하는 것이 나을 뻔한 미술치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과정을 함께하지 않고 결과만 가지고 어떤 결론이나 점수를 매겨서 단정 짓는 것. 결론은 사실은 세 가지 다 비슷한 이야기라고 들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로 약간 다 비슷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통틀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 생쥐들처럼 내가 본 부분으로 전체라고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다 살펴보고 뭔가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내담자의 어떤 문제를 캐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답을 줄 거야. 절대 미술치료 아니고요. 그것은 뭐랄까 싸움이 날 수 있는 <laughs> 상황인 거죠. 그리고 전혀 전문성이 없는 부분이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고 과정을 천천히 잘 생각하면서 관찰하면서 어떤 것이 도움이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이 미술치료에서는 꼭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요 7마리 눈먼 생쥐 이야기를 같이 보시면서 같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내용 좀 어려운 내용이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이 심리치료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술치료는 심리치료에서 나온 하나의 파생된 또 다른 새로운 심리치료 기법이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심리치료라는 그 기본적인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죠. 근데 심리치료까지 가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너무 광범위해요. 그래서 우리는 미술치료가 발생된 심리치료, 그게 정신분석이라는 심리치료 영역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다 보자면 뭐 시간이 부족하겠죠. 내용도 너무 많고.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기틀이 되는 영역들을 같이 한번 보면서 미술치료가 어떻게 시작이 됐는지 이해하실 수 있는 정도까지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심리치료. 심리치료란 마음을 다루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심플하고 명확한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인간이 경험하는 고통과 슬픔, 갈등은 환경에서 비롯된 것 같지만 사실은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문제라는 것. 공감이 좀 가지 않으세요? 다시, 환경에서 우리의 어려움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우리에게 어려움이라는 그 감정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그 환경을 바꿀 수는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환경을 못 바꾸니까 나는 힘들 수밖에 없어, 나는 아플 수밖에 없어 라고 좌절하거나 주저앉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러지 않고 이 심리치료라는 건 환경을 바꿀 수 있으면 또 바꾸면 좋지만 그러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환경을 바꾸기보다는 그 문제가 되는 상황에 적절히 대처하거나 극복하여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의 힘을 제시해주는 과정. 이것이 바로 심리치료의 주된 목적, 마음을 다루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미술치료라는 것은 이 심리치료랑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미술치료는 심리치료에서 파생된 하나의 기법, 치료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다룬다라는 부분은 심리치료와 매우 똑같아요. 그냥 그 목적은, 가장 큰 목적은 같죠. 마음을 다루는 부분이고, 환경을 바꾸기보다는 환경적인 측면을 마음으로, 환경적인 어려움, 또 처해지는 어려운 상황들을 받아들이는 마음을 키우는 것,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것, 이렇게 미술치료도 똑같이 그 큰 목표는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 심리치료와 같은 목적 안에서 미술이라는 굉장히 멋있는 매력적인 그 요소가 함께 존재한다라는 거죠. 미술이라는 거 우리 처음 시간에서부터 조금씩 또 이야기를 많이 해봐서 또 워낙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모르지 않으실 거예요. 미술이 주는 힘 뭐가 있죠? 굉장히 많지만 좀 정리해서 얘기하자면 여기에 제가 제시해드린 것처럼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시각적 사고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죠? 언어가 없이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어요. 이미지로. 그리고 그 이미지라는 시각적인 것을 두드러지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매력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 미술이라는 요소가 심리적인 부분에 심리치료 혹은 그 마음을 움직이는 영역에 사실 도움이 된다라는 건 너무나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 뭐 미술치료, 심리치료 이런 거 이전에 옛날 막 아주 고대 이쪽까지도 넘어가시면 동굴벽화 이런 거 주술적인 의미로도 많이 사용이 됐던 그런 동굴벽화 이런 것도 생각하시면 그것이 바로 미술이 가진 지금 말씀드린 비언어적인 의사소통과 시각적인 사고의 특성을 그대로 표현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그 아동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더 많이 잘 아실 수 있을 텐데 아이들이 말을 하기 이전에 그림으로 그 그림이 뭔가 이미지화되기 이전 난화라고 하는 그런 낙서 같은 것으로도 그림으로 자기의 의견이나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는 아마 정말 키우시는 어머님들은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 천재인가 봐. 벌써 말도 잘 못하는데 막 얼굴을 그려 막 이런 경우들 많이 있으시죠. 또 반대로 우리 아이는 왜 이제 이 나이 되면 막 이미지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도 사람을 못 그려. 얘 뭐 가르쳐야 돼? 아니면 뭐가 문제 있는 거야? 막 이렇게 또 반대로 걱정의 요소가 되기도 하지만 그렇게 미술이라는 것이 어떤 그 마음의 표현, 이미지가 비언어적인 어떤 그 의사소통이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술이라는 영역이 주는 힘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제 이 미술이라는 것을 접목한 미술치료가 이 전통 심리치료에서 하지 못했던 어떤 부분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그 전통 심리치료 영역에서는 다루기 힘들었던 내담자들과의 상담, 말하자면 인지적인 기능이 좀 어려움이 크거나 아니면 뭔가 그 언어적인 표현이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이 이미지라는 것을 활용해서 충분히 심리치료가 가능하다라는 굉장히 큰 미술치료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심리치료의 그 목적과 같이 가지만 심리치료에서 하지 못하는 영역, 이미지라는 것을 포함해서 미술이라는 영역, 예술이라는 영역을 접목하여서 뭔가 좀 더 이미지로 소통하고 의사 표현이 가능한 어떤 그런 영역으로 발전된 것이 미술치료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미술치료가 시작되는 그 시점, 심리치료의 가장 큰 어떤 맥락을 우리가 짚어보고 그 이후로 이제 미술치료의 시작을 다음 시간으로 연결해서 보려고 하는데, 그 심리치료의 이제 시점, 미술치료가 어느 영역에서 나왔느냐, 아마 많이들 이름 많이 들어보셨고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프로이드 많이 들어보셨죠? 융 많이 들어보셨죠? 그 프로이드와 융이라는 두 심리학자가 주장했던, 그 성립했던 그 심리치료 영역, 정신분석, 정신역동적인 심리치료라는 분야라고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런 영역에서 이제 특히 이 프로이드, 정신분석과 정신역동에 굉장히 큰 대가, 뭔가 기초와 시작을 했던 그런 엄청 그 정신분석에서는 거의 뭐 창시자, 심리치료에서의 거의 뭐 으뜸이 되는 그런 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프로이드의 이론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프로이드는 뭘 중요하게 했냐면, 프로이드의 이론에서 다 우리가 알 수는 없고 미술치료와 연결되는 부분을 잠깐 얘기를 하자면, 무의식이라는 영역을 굉장히 중요시했어요, 프로이드는. 그런데 이 프로이드가 이야기하는 무의식은 내가 의식선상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의식이라는 건 이렇게 지금처럼 활동하고 생활하는 이런 삶에서 의식하지 못하는, 뭔가 내가 충족하지 못했던 어떤 감정, 혹은 뭐 외면하고자 했던 욕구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을 이 의식에서는 의식이 잘 누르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무의식에서는 그 부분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무의식이 표현되는 과정, 그 무의식이 제일 잘 나타내는 과정을 꿈과 이 이미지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프로이드는 꿈 분석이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무의식을 표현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미지화. 그래서 프로이드가 약간 정신 그 증상을 가진 정신증적 환자들의 그림들을 굉장히 유심히 관찰하고 연구 자료로도 많이 사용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대로 된 표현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제대로 된 표현을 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미지로 자기의 무의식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이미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또 다른 양대 산맥 중에 한 명이 융이라는 심리학자죠. 이 융은 특히 이 이미지라는 것을 더 프로이드보다 더 중시 여기기도 했고 더 크게 여기기도 했는데 뭐가 있냐면 프로이드는 개인적인 무의식을 중시했다면 융은 개인적인 무의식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집단 무의식이라는 것이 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전체 많은 인원들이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무의식적인 사고들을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갖고 있다라는 주장을 한 거죠. 그런데 그런 집단 무의식을 발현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 이미지다. 그래서 이미지를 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중시했던 정신분석에서 바로 미술치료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좀 어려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듣다 보면 재밌어지지 않으실까, 재밌어지시길 바라면서 이거와 연결해서 다음 시간에 미술치료랑 어떻게 연결이 됐는지, 미술치료의 시작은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연결해서 이야기해 볼게요.